토이토실입니다. 오늘은 수빈님께서 오만원어치 랜덤박스 구매해주신 영상이고요. 메모리 위주로 하셨고 도무송 위주로 하셔서 가지고 어, 랩핑지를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거는 배추 까미팜 이거 랩핑지 한 세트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까미 일기장 메모패드 이거 떡메모지도 한 세트, 한, 한 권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이벤트로 해서 음료수 디테 한 통 들어가게 되고요. 음료수 디테는 현재 한 열 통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 다음 매미 떡메모지로는 쿠킹 매미 떡메모지 한 권, 여거는 화장품 매미 떡메모지 한 권, 여거는 선생님 매미 떡메모지 한 권에서 이렇게 총 세 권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모치플렉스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여거는 B 미니 떡메모지 한 권까지 해서 떡메모지는 이 정도로 구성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도무송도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메모리를 좋아하신다고 하시길래 두 세트씩 구성해 넣어드렸는데요. 여거는 피겨 메모리 두 세트, 편의점 알바생 메모리 두 세트, 여거 군인 메모리 두 세트, 유치원 선생님 메모리 두 세트, 여거는 선장 메모리 두 세트, 그리고 고깃집 알바생 메모리 두 세트, 여거는 탐정 메모리 두 세트, 그리고 여거 카지노 딜러 메모리 두 세트, 일진 메모리 두 세트랑 여거 벨 메모리 두 세트까지 해서 계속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B랑 까미부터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거는 사과 케이크 까미, 여거 학생 까미, 여거 금메달 까미, 여거 B가 케이크, 그리고 여거 B 잠옷 시리즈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 B 도무송 한 세트, 여러 B 도무송 한 세트까지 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도 이어서 도무송 하나씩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매동자 매미 도무송 한 세트, 매시나요, 매피코, 매니쭈 시리즈, 메이다크림, 매너짐, 매미팅초, 매넘기 젤리, 그리고 매미스낵 불고기 맛, 매콤한 맛, 그리고 매미 얼초, 이거는 매미 수영장 매미, 매도리, 생일 파티 매미, 이거는 가위바위보 게임, 그리고 도깨비 여우냥, 백설공주 수수랑 쿠키 수수까지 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는 선물입니다. 우선은 이거 메로로 시리즈들 한 세트씩 넣어드렸고 수비님이 너무 쿨거래 해주셔서 선물을 더 챙겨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컵라면 시리즈도 이렇게 해서 정말 많은 선물 챙겨드렸고요. 이렇게까지 해서 수빈님 랜덤박스 구성 소개는 끝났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먹거리랑 한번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번 이벤트로 들어가는 거는 이런 거, 이런 거 해서 두 개 넣어드렸고요. 워터게임기 이거 진짜 재밌거든요. 아, 갑자기 또 보니까 하고 싶었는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고리 안에다가 이거를 넣는 건데 이거 저, 아! 들어갔죠 여러분들? 들어갔죠? 이렇게 넣는 건데 이거 진짜 재밌는 게임입니다. 그 다음에 일단 먹거리 자연, 감자알집, 레파란 풍선껌, 요거랑 찐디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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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크릿 쥬쥬 립스틱. 아, 요거 한 개 더 들어갔다. 본본, 끼도리, 사이다 캔디, 스위트팬더, 그리고 요거는 매니쭈, 미니쭈 시리즈들 까지 해서 이렇게 구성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카톡으로 구매해주신 수빈님 오만원 랜덤박스 소개였고요. 구매하신 분들은 설명 참고하시고 오픈 채팅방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